안녕하세요. 성도님들, 하루의 말씀 묵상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칠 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칠 장의 말씀은 여리고성 점령 이후에 이스라엘 가운데 벌어졌던 두 번째의 사건을 보여줍니다. 여리고성을 점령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는 아이성이라는 곳을 점령하기 위해 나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아이성을 점령할 때 한 가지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 사건은 무엇이었냐? 그거는 뭐 뒤에 가면 알겠지만은 오늘 본문의 아이성을 점령할 때 이스라엘이 패배했다는 것이 등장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여리고성의 엄청난 위대한 승리를 맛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아이성을 점령할 때는 패배했다라고 보도합니다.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바라보았지 않기 때문이었죠. 여호수아는 첫 번째로 하나님께 묻기보다 사람들의 말을 들었다고 본문이 말해주고 있죠. 그는 제일 먼저 정탐꾼들을 보내서 아이성이 어떤가 점령하도록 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그 보고를 받습니다. 그냥 한 이삼천 명만 보내면은 얼마든지 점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은 이삼천 명만 가지고도 아이성을 능히 점령할 수 있었겠죠. 그런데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묻기보다 자연스럽게 정탐꾼의 말을 듣고서 그 정탐꾼의 말을 따라 군사를 보냈습니다. 전쟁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삼십육 명이 죽고 그들은 패배하여서 도망갈 수밖에 없었다 말하고 있죠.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묻지 않아서 이러한 전쟁에서 패배하는 아픔을 겪었다는 것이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죠. 그런데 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이었냐? 그것은 여리고성을 점령할 때 그 점령품 중에서 그것을 훔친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칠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리고성 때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물건이 있었습니다. 금이든지 은이든지 뭐 동이든지 여리고성에서 취했던 모든 물건들은 하나님께 바쳐졌죠. 그런데 그 물건에 욕심이 생겨서 그것들 중에서 일부를 탈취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아간이란 사람이었습니다. 이 아간이란 사람 누구냐? 유다지파이고 세라의 증손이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아, 삽디의 손자이며 갈미의 아들이었던 사람이었죠. 그 아간이라는 사람, 이가 그, 어, 온전히 바쳐진 물건 중에서 도둑질한 것이죠. 뒤에 가면 나오지만은 은, 은 이백 세겔과 외투 한 벌과 금 오십 세겔의 금덩이를 하나 자기의 장막 밑에 감췄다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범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진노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일러줍니다. 여호수아는 패배 끝에 하나님 앞에서 질문을 던집니다. 온종일 금식하면서 옷을 찢고서 하나님께 묻죠. 하나님, 왜 우리를 패하게 하셨습니까? 가나안 땅에서 우리를 멸하려 하십니까? 라고 백성들과 함께 울면서 회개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온전히 바친 물건을 도둑질한 사람이 있다라고 하시죠. 그 사람을 가려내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제비를 뽑습니다. 누구를 뽑았습니까? 첫 번째 제비 때 유다 지파가 뽑히죠. 두 번째 제비 때는 세라의 그 가족의 그, 그 자손들이 뽑히게 됩니다. 세 번째 제비 뽑기 때는 그 삽디의 가족들이 다 뽑히게 되죠. 마지막 제비 뽑기 때 삽디의 가족 중에서 바로 이 아간이 정확하게 제비가 뽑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질문하죠. 형제여, 너가 무슨 범죄를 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때 아간이 자기가 지은 죄 이런 이런 것들을 훔쳤습니다라고 고합니다. 그리고 나서 정말로 그의 장막 밑에 하나님 앞에서 훔쳐진 물건을 보고 나서 그것을 그 여호수아 앞에 가지고 오죠. 여호수아는 그 증거를 보고 나와서 너무 통회하는 마음으로 그 아간의 결국 형벌을 내리게 됩니다. 아간을 골짜기로 데려가고 아간과 그의 가족들이 다 함께 골짜기에서 하나님의 심판, 돌로 쳐서 죽임받는 심판을 당하게 되죠. 그리고 그 골짜기에 모든 것들을 불사른 다음에 아골 골짜기, 이스라엘이 괴로움을 받게 한 골짜기다라는 이름이 지어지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본문이 보여주는 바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골 골짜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괴롭게 한 아골 골짜기, 아간의 탐욕의 범죄 때문에 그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할 수밖에 없었던 죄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오늘 무엇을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은 탐욕의 범죄를 미워하신다는 것이죠. 첫 번째 뭐죠? 탐욕의 범죄를 미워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물건이었던 그것, 그것을 탐했던 아간의 범죄가 결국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왔다는 것입니다. 탐욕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탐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마음인 것이죠. 하나님의 것으로 바쳐진 것이 있는데 그것을 도둑질했을 때 하나님은 그 죄를 미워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의 자리, 하나님의 소유의 물건, 하나님께서 높이 하시지 않으시는 그 물건들에 대해서 탐욕을 품습니다. 하나님이 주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탐욕을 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뭔가 내 인생에 허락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탐욕을 품죠. 거기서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안에서 행복을 얻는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 바깥에서 물질과 소유와 나의 허락되지 않은 것들을 가지는 것을 통하여서 내 인생의 행복을 추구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오늘날도 똑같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 거짓말과 내 인생의 다른 그 죄악의 길을 통하여서 돈을 벌고자 하며 탐욕을 추구하고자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일 수밖에 없는 죄인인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이 탐욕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까? 이 탐욕을 싹둑 죽여버리고 불살라서 태워버려야, 그래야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거룩한 은혜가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처럼 아간을 죽이고 뭐 탐욕을 저지른 사람들을 다 죽이고 문자적으로 그렇게 뭐 다른 사람을 죽이라고 하는 것은 올바른 해석이 아니죠. 이때 구약시대 때 한시적으로 그런 물론 적용이 있었긴 했지만은 이제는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 것이죠? 탐욕이라는 죄악에 노출되었을 때 우리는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이런 영적인 죄악을 죽여버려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삼 장 말씀 가운데 이 탐심의 죄가 우상숭배라고 말하면서 이 죄를 죽여버려라, 이 죄악들을 잘라버려라 하고 골로새서 교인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탐욕의 죄악, 하나님보다 재물을 우상숭배하는 죄악을 미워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신 것이죠? 그 죄를 예수께 짊어지게 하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그 죄를 처리하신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탐욕의 죄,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올 수밖에 없는 죄, 그 죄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 맡겨드리고 예수님이 그 죄를 위해 죽으셨음을 믿음으로 탐욕의 죄악을 잘라버리고 죽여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구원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탐욕의 죄악에 사로잡혀 있다면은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영적 승리를 취하기를 기대하지 말아야 한다. 오늘 말씀은 이것을 우리에게 꾸짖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영적 싸움, 가나안 땅 정벌, 아이성의 정벌은 그 탐욕의 죄 때문에 결국 우리의 삶을 망가뜨렸다라고 일러줍니다. 오늘도 우리가 탐욕의 죄에 물들어 있으면은 이 땅에 돈과 맘몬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영적 승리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이 탐욕의 죄를, 나의 마음 가운데 있는 이 탐욕과 정욕과 탐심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는 은혜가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함께 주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것이 얼마나 힘든지를 우리는 알아야 하죠. 세상을 살아갈 때 돈보다 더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돈은 우리 영혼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돈을 추구하다가 결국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결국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부자와 나사로가 지옥과 천국에서 반대의 삶을 산 것처럼 이 땅의 부는 결국 지옥에 들어갈 수 있게 만드는 커다란 올무가 될 수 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고 있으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탐욕의 죄악 가운데 물든 그러한 심령이 있습니까? 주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을 깨트리시고 탐욕의 죄악의 싹을 잘라버릴 수 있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마땅한 의무, 우리의 그 재정을 통하여서 뭐 십일조든지 아니면은 십이조든지 어떤 방식으로도 나의 모든 재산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섬기는 아름다운 성도가 이 땅에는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돈에 미혹되면은 얼마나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주저할 때가 많습니까? 하나님은 사실 우리에게 허락받지 않고서 그 돈을 주실 수도 있으시고 가져갈 수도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걸 꽉 움켜잡으면서 하나님 이 돈은 안 됩니다라고 말할 때 사실 우리는 탐욕의 죄악 가운데 얽어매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십일조를 드려도 탐욕의 죄악 가운데 사로잡힐 수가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그랬죠. 바리새인들이 십일조를 철저하게 드렸지만은 마음에 그 돈의 탐심에 사로잡혀서 더 많은 돈을 추구해서 부자가 되기를 갈망했습니다. 그러면서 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과부를 돌보지 않고 자비를 베푸지 않은 그 죄 때문에 예수님께 책망을 받았죠. 회칠한 무덤아, 너의 속에는 그렇게 탐심의 시체 썩은 내가 난다라고 책망받은 것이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율법적으로 십일조만 드려서 내가 탐욕에서 건짐받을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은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께서 내 물질의 주인이신 것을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내 삶의 물질과 영혼을 온전히 맡기고서 청지기로 살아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겠죠. 그런 사람만이 아간처럼 그렇게 넘어지지 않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영적 승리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도는 누구입니까? 성도 자체가 사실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제물인 것입니다. 나의 생명, 나의 시간, 나의 물질, 나의 삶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이미 바쳐진 존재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피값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것이 되었다라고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복음의 진리를 기억하면서 나 자신을 부단하게 주님께 성별하고 주님의 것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성도는 아간처럼 탐욕에 휩싸이지 않으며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영적인 승리를 이 땅에서 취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부디 탐욕의 죄에서 놓임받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갈망할 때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자아를 부서뜨리시고 오늘도 온전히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실, 온전히 그리스도의 것이 되게 하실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죠. 이 은혜를 갈망하시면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칠 장의 아간의 범죄를 통하여서 자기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서 하나님보다 크지 않은 작디 작은 재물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들이 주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는 신앙처럼 재물 또한 주님의 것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물의 그 탐욕의 죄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며 하나님 아버지를 진실로 섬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영적인 승리를 빼앗아가는 이 탐욕의 죄악, 우상숭배, 세상의 것들의 마음을 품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우리의 삶과 물질을 쓰지 못하는 그러한 죄악의 올무들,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못 박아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처럼 우리의 삶이 그렇게 드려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거룩하신 성별을 통하여서 주님께 온전히 바쳐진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강하세요.